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네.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뭐 네. 무슨 네. 무슨 뭔 일? 안 좋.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네. 무슨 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무슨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뭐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무슨 일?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뭔 일 있어요? 예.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이. 네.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굴 처리해줄까?
에이, 깜짝이야. 네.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사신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말해.
안 좋네. 예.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
한
에이, 깜짝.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무슨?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착륙 지점의 장애물을 먼저 치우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안 좋.
사신이 두렵지 않나? 난 못하는 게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예, 그게 다냐? 알아들었다. 그렇고 말고. 오우, 예, 좋아.
부속 건물 완성.
다음은 누구니?
괜찮군. 누구를 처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야, 야근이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 해?
중요한 일인가?
밤까마귀 가동.
출동 준비 완료.
간다. 간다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자, 다들 들었지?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기다렸습니다. 명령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다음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명령을
출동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다음은 누구?
명령을 내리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
자,
출동 가능합니다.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
밤까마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자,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론이죠. 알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좋습니다.
뭘 날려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후방 지원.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말씀해 보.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수행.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한바탕 쓸어볼까?
뭔 일 있어요?
이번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뭘?
지상
무엇을 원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연료 채웠습니다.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마음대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전자 출동 시스
다음은 누구? 자, 출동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무엇을 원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십시오. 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무엇을 원하시 명령 대기 중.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명령을 수행. 명령을 내리십시오.
말씀.
출동 전투 준비 시스템 이상 무엇을 원하십니까?
에이, 뭔 일 있어요? 네. 무슨 일이죠?